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계일입니다. 2024년 현재 한국 직장인 기준 평균 연봉은 4,128만원 정도 되는데요. 이를 월급으로 환산해보면 세금 떼고 약 300만원 언저리입니다. 분명 만족하실 만한 돈은 아니지만 내 가족을 지키고 생계를 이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도 지친 몸을 이끌고 지옥 같은 출퇴근길을 견뎌야 하는 우리같이 평범한 서민들의 모습입니다. 수년 전에 사두었던 주식이 대박나서 1억 천금을 얻게 되거나 부동산 투자에 천운이 따라서 부자가 되었다는 주변 소식이 들려올 때면 인생에 대한 회의감이 다시금 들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근데 우리에게 그런 일련의 기회들은 조금이라도 미리 알려주지도 않고 갈수록 서민이 인생 역전할 방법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로또 복권의 천문학적인 당첨 확률을 뚫고 1등이 된다고 해도 서울의 아파트 하나 장만하는 거 말고는 삶의 변화가 두드러지게 나타나지 못하는 것이 현실이죠. 그런데 우리가 현재 살아가고 있는 2024년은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것일 뿐이지 우리 같은 서민들에게 이런 지루한 인생을 역전할 기회를 충분히 내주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향후 수십 년간은 찾아오지 않을 그 마지막 기회가 바로 코인 시장에서 지금 막 시작되고 있습니다. 설령 10억을 간다 해도 10배 수준에 그치는 비트코인 말고 1000만 원을 넘긴다 해도 2배 수익에 불과한 이더리움 말고 도지코인이 그랬던 것처럼 거기에 바통을 이어받은 시바이누 코인이 그랬던 것처럼 최소한 수십 배에서 수백 배도 예측할 수가 있는 그런 엄청난 코인이 등장한 것인데요. 새로운 신흥 부자를 탄생시켜줄 그 엄청난 코인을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여타 전문가들처럼 무작정 어떤 코인이 올라갈 거다 이런 허황된 소리가 아닌 근거 자료와 함께 왜 수십 수백 배가 올라갈 수 있는지 타당한 이유도 쉽게 설명드릴 거예요. 그 기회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잡으셨으면 좋겠고 아직 절대 늦지 않았으니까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마 전 비트코인이 1억을 돌파해주면서 코인 시장이 떠들썩해졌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비트코인이 1억을 향해 가는 동안 수많은 코인 종류 중에 가장 안정적으로 크게 올라간 종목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뭐가 있죠? 바로 스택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승 랠리가 시작 전인 2023년 10월 말에 해당 코인의 가격은 600원대에 불과했었는데요. 이 코인이 비트코인 상승에 힘입어서 거의 8배에 가까운 4,700원으로 오르는데 걸린 시간은 약 5개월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단순히 여기다 아무것도 안 하고 남는 돈 넣어놓은 상태에서 5개월만 참았으면 8배로 내 돈이 복사되었을 거라는 얘긴데요. 제가 오늘 하려는 이야기와 종목들은 이런 고작 8배의 수익을 말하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예를 들어서 단계별로 보여드려야 되니까 비트코인과 스택스의 커플링으로 꾸준한 상승을 그려온 부분을 먼저 말씀드린 거고요. 여기서 포인트는 비트코인 레이어 2, 즉 비트코인과 연결되어 비트코인의 보안 자본 및 네트워크와 통합된 앱까지 깊은 관계성이 형성되어 있는 스택스가 끝없이 상승했다는 점이고 지금도 이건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근데 그럼 우리는 비트코인이 앞으로 계속 상승할 것을 감안해서 제2의 스택스를 찾아 들어가야 되는 건가? 실제로 이렇게 지금 생각해서 종목을 찾고 있거나 헤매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아닙니다. 비트코인을 안전자산이자 노후 준비를 위해 들고 가시겠다면 몰라도 당장 빠른 시간 내에 큰 돈을 벌고 싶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것은 비트코인 혹은 그 계열 생태계의 종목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이더리움을 봐야 되는데요. 근데 지금 여기서 오해하실 수도 있는 게 저는 뭐 이게 1,000만 원을 넘겨봐야 고작 2배, 3배 수익이 나는 이더리움을 지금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덴쿤 업그레이드를 진행하면서 5월 블랙록 현물 ETF 승인을 눈앞에 두고 있는 이 겹호재가 있는 이더리움을 말 그대로 등에 업고 엄청나게 올라갈 종목을 늦기 전에 확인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스택스처럼 간단하게 10배 가까이 오를 것으로 예측되는 종목부터 이더리움 생태계답게 수십, 수백 배까지 노려볼 수 있는 코인까지 제가 차례대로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렇다면 바로 첫 번째 종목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 빗썸에 상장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누구나 쉽게 투자할 수 있는 아비트럼인데요. 아비트럼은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위한 레이어 2 스케일링 솔루션입니다. 이 거래 자체를 off-chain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Optimistic Rollups라는 기술을 사용하는데 이 놀라운 기술은 쉽게 말해서 이더리움 mainnet보다 훨씬 더 높은 처리량과 더 낮은 수수료를 달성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빠른 거래 속도에 비용까지 절감할 수 있다는 것도 포인트가 될 수 있겠고, 가장 중요한 이더리움 스마트 계약과 호환성이 원활하다는 건데요. 여기서 개발자들은 별도의 수정 필요 없이 탈중앙 애플리케이션 DApps를 아비트럼에 쉽게 배포할 수 있게 된다는 부분도 많은 대중들이 이거에 투자하는 데 있어서 큰 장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아비트럼은 이더리움 레이어 2에 해당하는 코인 중에 가장 후발주자로 알려져 있기도 한데 이게 2023년 10월을 기점으로 아직 다른 코인보다 강한 추세를 보여주지 못한 탓에 투자자들의 관심에서 좀 멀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입버릇처럼 말씀드렸다시피 코인이든 주식이든 사람들의 관심에서 멀어져 있을 때 그럴 때를 한 번 더 생각하는 마음가짐을 지녀야 된다고 했는데요. 원래 그런 종목이 주목받기 시작하면 더 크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비트에 대한 방향성이 좀 결정되면 결국은 기술적으로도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만큼 이 장기 투자의 목적을 두고 있는 분들이라면 꼭 한 번은 주목해봐야 되는 이더리움 생태계 첫 번째 주자로 손꼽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먼저 소개해드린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잠깐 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제가 10년간 차트 분석을 하면서 하루 종일 들여다보지 않고 쉽게 매수와 매도 신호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일명 코인 전용 AI buy sell 프로그램을 세계 최초로 만들어낸 건데요. buy sell이라 하면 buy와 셀이 합쳐진 단어인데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뭐 이때 사고 이때 팔아라 하는 그런 신호가 대놓고 떠준다는 겁니다. 제가 10년간의 노력 끝에 이제는 이 차트를 하루 종일 들여다보지 않고 쉽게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다라는 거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1년간 전문 개발업체와 다른 베테랑 투자 전문가랑 제가 이렇게 협업을 해서 이 엄청난 시간과 돈을 투자해 만들어낸 프로그램이에요. 저는 살면서 주식, 코인, 부동산 등 다양한 투자를 수도 없이 해왔는데 물론 그에 따른 엄청난 시행착오를 겪어봤고 이제는 경제적 여유와 투자에는 도 같은 상황이어서 마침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김에 내 능력을 좀 펼쳐보자 하고 이를 영상에 공개하게 됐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누가 코인으로 대박 났다고 해서 시작을 했는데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올라가는 그런 매매가 반복되었다면 그건 일단 차트에 대한 기술적 분석과 그 종목에 대한 정보가 부족해서일 겁니다. 우선 차트에 대한 기술적 분석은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우리가 자는 시간에도 AI가 열심히 세력의 지갑이동 현황을 추적해서 매수와 매도 신호를 코인의 큰 변동성에 맞게 띄워주기 때문에 우린 더 이상 늘 차트를 들여다보면서 시간 낭비를 안 하고 해결할 수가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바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현재 가격에서 가격 범위를 추가해 설정해두면 그게 단타든 중장기적 관점이든 마음껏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혹시라도 투자를 좀 해보신 분들은 본인이 차트 볼 때 쓰는 지표 같은 게 있다면 여기 파일 열기 누르고 추가해서 스캔 시작 누르면 그거에 맞게 알아서 적용이 되고 그럼 더욱 정확한 추적을 할 수도 있는데 물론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순위 리스트가 나와 있는데 이게 세력들의 실시간 누적 진입 순으로 종목들이 딱딱 걸러지기 때문에 이것만 잘 활용한다면 하루에도 수익을 보다 더 크게 챙겨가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이걸 활용해서 구독자분들께 어떤 결과를 가져다 드렸냐. 자, 여기 보시면 15억 원대 계좌가 보이시죠? 처음에 1억 원이 되지 않던 계좌가 이렇게 잭팟이 터졌다는 겁니다. 종목을 보시면 최소한 100% 육박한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여러 번 수익 실현하면 바로 누구나 이런 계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바로 다음 계좌를 보면 32억 원대입니다. 엄청나게 불리신 분이 인증해 주셨어요. 이것도 여기 보시면 수익률이 얼마인가요? 자그마치 3100% 수익률을 가져가면서 이런 종목들을 또 여러 번 보게 된다면 누가 코인으로 대박났다 했던 사람이 결국엔 본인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AI를 이용한 프로그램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최소 10억 원대 이상의 계좌 반열에 오를 수 있다는 것을 이미 입증을 마친 상태이고요. 그리고 짧게 단타로도 적게는 8%에서 많게는 40%까지 하루 이틀 안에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 이처럼 프로그램을 활용한 승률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여기 보시면요. 제가 이 프로그램으로 타점 나온 거 구독자분들 계시는 소통방에서 이렇게 드리고 있기도 하는데 혼자 코인 투자하는 거 적적하신 분들이 서로 이렇게 정보 공유도 하면서 활발히 소통도 하고 계시고, 아무튼 저는 청계일인데 이분이 청계일님 덕분에 오늘도 수익 짭짤하네요 이러면서 놀리신 것 같기도 하고, 뭐 타점 기가 막히게 잘 맞는다, 이분은 띄어쓰기는 안 하셨는데 또 고맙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방에 계시는 많은 분들이 수익을 정말 편하고 안전하게 보고 계십니다. 그동안 이 AI 매수매도 신호 프로그램을 정말 오랜 시간을 고생해서 만든 것인 만큼 여기에 나오는 종목들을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게 쉽지는 않은 결정이었지만, 그럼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 봐주셔서 저도 감사하다는 의미를 담아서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혹시나 지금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반드시 이거 먼저 눌러서 인증해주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제가 이처럼 카톡방에서는 이 AI 프로그램으로 일주일에 최소 20-30%는 거뜬히 올라갈 종목을 하루에 두세 개씩은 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카톡방에 관심 있으시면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010-5873-2372로.
이렇게 참여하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광고쟁이들이 하도 많아서 걸러내고 받고 있기 때문에 좀 번거롭더라도 문자를 먼저 해주셔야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근데 나는 조금이라도 기다리기가 싫다, 오늘 급등 나오는 추천 종목을 빨리 받아보고 싶다는 분이 계신다면 이 동일한 번호에 이번에 급등이라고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당일 프로그램에 급등 신호가 뜬 특급 종목들을 전부 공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두 번째 말씀드릴 종목은 이도 역시나 업비트에서 만나볼 수 있는 이뮤터블 X인데요. 마찬가지로 이더리움 레이어 2에 해당하는 코인이자 많은 투자자들이 주목하고 있는 게임과 NFT 테마가 아주 짙게 묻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올해의 최대 테마주로 손꼽히는 AI 아시죠? 즉 인공지능 계열에 속하기도 하는데 이뮤터블은 이 AI를 활용해서 게임 내 시각적 이미지를 생성하거나 자동화를 하는 등의 놀라운 기술력으로 이더리움 레이어 2 생태계의 코인들 중에서 가장 활용성이 다분한 것이 최대 장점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난 2022년에 코인 시장이 좀 가장 큰 암흑기를 겪고 있을 때 그때 이게 상장되는 바람에 큰 관심을 얻지 못한 채로 많은 시간을 좀 버텨왔습니다만 최근 들어 이더리움의 덴쿤 업데이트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AI라는 초강세 테마를 뒤에 업은 터라 추후에 상승폭이 좀 가장 클 것으로 많은 전문가들이 추측하는 그런 높은 잠재력의 코인이 되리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을 비교했을 때 높은 가스비와 전력 사용량, 네트워크가 혼잡한 그런 문제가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에 비해 취약한 그런 고질적인 문제로 제기됐었었는데 이걸 좀 말끔히 씻어준 해결책으로 떠올랐던 코인이 바로 이 이뮤터블 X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NFT죠. 즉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 될 텐데 이 분야에 있어서 이더리움을 따라올 수 있는 암호화폐는 거의 없다고 보실 수 있겠는데 이 NFT 거래 및 매매를 위한 이더리움 기반 레이어 2 솔루션이 바로 이뮤터블이 되겠고요. 이는 또한 유저들에게 초당 9000 TPS에 육박하는 거래 속도와 거의 무료에 가까운 가스비를 제공함으로써 개발자들이 이더리움에서 NFT 혹은 게임을 구축하는데 지장이 없도록 큰 도움을 주고 있는 점에서도 얘를 충분히 주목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해외 전문가들이 이더리움의 꾸준한 업데이트와 거대한 잠재성을 보고 엄청난 상승은 시간 문제다, 전고점은 우습게 갱신할 것이다, 그렇게 막 대부분 일관된 평가를 하고 있다는 걸 볼 때 이 미래에 대한 가치는 제가 말 안 해도 충분하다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코인을 말씀드리기 전에 앞서서 왜 이더리움의 생태계에 주목해야 돈을 벌 수 있는지, 솔직히 업데이트나 하드포크는 뭐 개나 소나 다 하고 있는데 왜 하필 이더리움이 중요한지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부터는 이 이유를 초보분들도 어렵지 않게 핵심만 좀 짧게 설명드리고 이어갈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고요. 자, 2024년 3월에 적용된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는 그냥 평범한 일반적인 호재가 아니었습니다. 기대감에 비해 상승이 많이 안 나와준 건 사실이지만 이게 정확히 추후에 무슨 결과를 불러올지 몰라서 그런 거고요. 이 업데이트는 정확히 단기보다 장기적으로 매우 중요한 이벤트가 될 수 있는 건데 이를 쉽게 한마디로 표현하면 기존 이더리움을 잘게 쪼개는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더욱더 모듈화를 진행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더리움 생태계는 지금까지와 전혀 다른 대격변을 맞이하게 되는데 크게 네 가지 발전이 일어납니다. 그게 뭐냐면 우선 이더리움 레이어 2 기반의 transaction 속도가 엄청 증가하게 돼요. 그리고 거래 수수료는 감소하면서 더 많은 데이터 분할로 강화된 유효성 검사 진행으로 보안은 더욱 강화되기에 결과적으로 이더리움 생태계의 확장성이 엄청나게 증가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이걸 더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지금같이 다른 거래소로 뭐 어떤 코인을 옮길 때 아니 뭐 나는 빨리 옮겨야 되는데 길게는 20분 이상 걸려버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다 다 기다려서 옮겨지면은 이미 타점도 다 지나서 사지도 못하고 뭐 애매해진 경우도 있을 거라 생각해요, 분명히. 근데 그런 transaction 속도가 20분이 아닌 뭐 7, 8분 정도로 엄청나게 줄어들게 되는 거고, 뭐 8만원, 10만원 나가던 거래 수수료도 거의 10배 이상 감소해서 8,000원이나 뭐 만원 정도로 나가기 때문에 여기서 고래들이 자금 이동하는 거나 뭐 매집하고 있는 거 그런 거에 대한 예측을 하기가 훨씬 수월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엄청난 이점들을 갖게 된 이더리움의 기존 생태계에 있는 코인들이 확장성을 바탕으로 큰 발전이 이루어질 텐데, 여기서 그럼 우리는 가격 상승폭이 훨씬 더 커질 코인을 열심히 찾아서 들어가는 게 당연히 우선순위가 돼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그 중에 아비트럼과 이뮤터블을 주목하셔야 된다고 먼저 말씀드렸던 거고, 이 두 종목이 이러한 업데이트와 레이어 2에 힘입어서 좀 장기적으로 가장 큰 발전을 이루어낼 코인으로 저뿐만 아니라 많은 전문가들이 손꼽는 종목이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릴 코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바로 이 코인을 위해서 만들어진 영상이라고 해도 전혀 무방할 정도인데요. 이더리움 덴쿤 업데이트에서 영향을 가장 크게 받는 이 종목을 좀 설명드릴 건데, 많은 전문가들도 조용히 따로 지갑에 좀 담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코인은 이더리움의 확장성을 지원하기 위해서 영지식 롤업 솔루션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off-chain에서 자체 증명을 생성하고 생성된 증명들을 on-chain에서 검증할 수 있으며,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보안성을 통해서 아주 높은 잠금 장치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도 이 코인의 장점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더군다나 이더리움이 이 코인을 통해서 많은 transaction 연산 작업을 수행하게 되기 때문에 이더리움과 나란히 함께 성장해 나간다는 것이 제가 봤을 땐 그 어떤 코인도 갖지 못한 최대 포인트가 될 걸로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게 매집에 대한 시세 분출이 아직 전혀 나오지 않았고 단기 폭등보다는 좀 꾸준하고 끝없는 우상향에 가까운 그림이 나올 거라고 생각되는 코인인데요. 비트코인을 따라서 1000%에 가까운 상승을 올린 스택스보다 훨씬 더 큰 가능성이 엿보이는 이 코인을 제가 구독자분들께만 공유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이 코인이 뭐냐고 하실 텐데, 제가 이걸 영상에서 내보내게 되면 그 코인으로 작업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현 타점의 가격 유지와 코인의 희소 가치를 위해서 이걸 모든 분께 다 드릴 수는 없고 진심으로 생각이 있으신 분들께만 내어드릴 예정이라 영상으로는 좀 바로 내어드릴 수 없는 점 이해 부탁드리면서, 이를 알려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고, 번거롭더라도 화면에 나와있는
010-5873-2372로.
업비트 숫자 5라고 써서 문자 한 통만 주시면 공유해드릴 거예요. 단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좀 더 신경 써서 빠르게 공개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댓글 남기실 때 폰번호 뒤에 4자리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추천 종목 받아보시게 되면 그 코인에 대해서 혹시 모르는 상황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관련해서도 제가 상세히 적어둔 거 같이 드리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
010-5873-2372로.
업비트 숫자 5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즐거운 분위기에서 구독자분들끼리 서로 정보 공유도 하고 물린 거 있으신 분이면 이렇게 집중 공략이 들어가기도 하니까 훨씬 대응하기도 수월하고 재밌을 거예요. 또 제가 평일이든 주말이든 괜찮은 종목이 타점 나오면 내어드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동일한 번호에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광고업자 번호인지 먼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소통방에서 혹시라도 광고 같은 거 해버리시면 방이 터질 염려도 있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피해가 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좀 번거롭더라도 문자를 먼저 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기존의 코인 시장의 엄청난 상승들을 보면서 따라 들어갔다가 엄한 곳에 물려가지고 다 놓쳤네 생각하고 기회가 없다고 느끼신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또 다른 좋은 기회를 잡게 된 거라 생각하고 엄청난 급등이 만들어지기 전에 미리 정보를 알고 안전한 구간에 들어가서 엄청난 수익을 실현하고 있는 그런 사람 중 한 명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점점 풀리고 있는 느낌인데 그래도 항상 몸조리 잘하시고 돈보다는 역시 더 중요한 건 건강이니까 모두 적게 일하고 많이 버는 그런 사람이 될 때까지 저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